영케이의 육아난이도는 어느정도? 제가 생각했을 때는 그렇게 어렵지 아니에요. 그러니까 저의 생각으로는 그렇게 어렵지 않지 않았을까. 제가 듣기로는 막 엄청나게 울지도 않았고, 근데 또 얘기를 들어보면 그렇게 길을 다닐 때 혼자서 막 먼저 달려나가가지고 숨고 그랬대요. 그리고 뭐 하나를 시작을 하면은 그렇게 끝을 안 봤대고, 예. 하다가 금방 질려하고. 제 기억나는 것 중에 하나가 바이올린이 있거든요. 바이올린 이 클래식 악기들이 생각보다 가격대들이 좀 있잖아요. 입문용 그런 바이올린을 시작을 했었다가 흥미있게 잘 키기 시작해가지고 조금 좋은 거를 사주겠다 해가지고 <laughs> 꽤 큰 돈을 <laughs> 들여가지고 사주셨거든요. 그러고 얼마 있지 않아서 <laughs> 제가 안 하기 시작했어요. 근데 만약에 제가 부모님 입장이었으면 막 속이 터졌을 것 같아요.